사랑은 감정이 건드려져서 자극이 되어 들이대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헤아림을 주고받는 것들이 쌓여져서 생기는 것이 사랑이다. 그리고 사랑은 안정감, 희생, 겸손, 긍휼, 긍휼이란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배려로서 그 존재가 앞에서 말했던 그러한 존재들이, 그런 것들이 상대에게 그리고 세상에 드러난다. 한순간 감정을 자극시켜서 홀리고 홀려지는 것을 사랑이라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사랑을 가볍게 거지같이 싸구려처럼 여기는 것이다. 제발 이 말을 마음속에 박아 넣으십시오. 이런 것들을 아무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지 않고 말해주지 않고 해주기 때문에 연애를 거지같이 지저분하게 감정팔이, 성욕팔이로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고마합시다. 여러분, 젊을 때, 나이가 젊을수록 우리가 많은 걸 깨달으면 참 사는데 유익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성을 또는 그리고 사람을 소중하게 대할 줄 아는 것. 나보다 밑이고 위고 이것이 아니라 그냥 사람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안다는 것. 사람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알게 될 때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걸 젊을 때 깨달으면 빨리 깨달을수록 우리는 이 인생에서 누리고 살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 마음을 빨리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우리 누릴 수가 있습니다.